여러분, 밤마다 허리나 무릎이 욱신거리진 않으신가요? 잠깐만요. 그 통증, 단순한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지금처럼 방치하면 3개월 뒤 걷는 것조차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멈추지 말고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중 절반 이상이 잘못된 마사지 습관으로 오히려 관절 손상을 악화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저는 30년 동안 수천 명의 시니어분들을 만나면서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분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을 봤습니다. 바로 통증 부위를 직접 누르는 습관이었습니다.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주무르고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누르는 거죠. 하지만 반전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허리나 무릎을 주무르지 않아도 딱 3분 다른 부위만 살살 자극해도 통증이 줄어든다는 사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건 제가 직접 확인한 결과입니다. 이미 수많은 70대, 80대 분들이 이 방법으로 지팡이를 놓고 산책길에 나서셨습니다. 포기했던 분들에게도 다시 희망이 생긴 거죠. 저는 30년간 관절 통증을 연구해온 이도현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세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약에 의존하지 않아도 통증이 한결 가벼워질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고 주변 아버님, 어머님, 지인분들께 꼭 카톡으로 공유해 주세요. 오늘이 통증 없는 첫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가 가장 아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아침에 일어나 첫 발을 딛는 순간 허리나 무릎이 찌릿하게 아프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건 단순한 피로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저는 30년간 관절 통증 완화법을 연구하며 수많은 분들이 그 신호를 무시하다가 더 큰 고통을 겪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얼마 전 만난 74세 김순애 님도 그랬습니다. 평소엔 괜찮다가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굳어 도저히 몸을 펴지 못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다들 나이 탓이라 하니 약 먹고 파스 붙이며 버텼지만 점점 걸음걸이까지 틀어졌죠. 김순애님은 처음엔 장을 보러 가는 것조차 두려웠다고 합니다. 시장에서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가 또 삐끗할까봐, 카트를 밀고 가다가 주저앉을까봐 불안했대요. 손주들이 안아달라고 조를 때도 할머니 허리 아파서 안 되라고 말하는 게 너무 속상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나둘 포기하는 일들이 늘어나면서 스스로가 점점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았대요. 그분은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오늘도 이렇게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에 우울해지셨대요. 외출도 점점 줄어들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워졌다고 합니다. 친구들과 약속을 잡아도 전날 밤부터 걱정이 앞섰고요. 허리 때문에 몸을 구부리고 다니니 자신감도 없어지고 나이 들어간다는 게 이렇게 슬프구나 싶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우연히 제가 알려드린 허벅지 앞쪽 3분 마사지를 꾸준히 하시면서 놀라운 변화를 겪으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3일 정도 하시니까 아침에 일어날 때 통증이 조금 덜하다는 느낌을 받으셨대요. 일주일쯤 지나자 아침마다 허리를 펼 때 느껴지던 그 날카로운 통증이 훨씬 부드러워졌다고 합니다. 2주가 지나자 걸을 때도 자세가 펴지기 시작했고요. 3주차에는 장바구니를 들고 시장을 한 바퀴 돌아도 괜찮을 정도가 되셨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나서는 손주를 안아 올릴 수 있게 됐을 때 눈물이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하루 30분 정도 가벼운 산책을 즐기며 다시 예전처럼 몸이 살아난 기분이라고 웃으시더군요. 가장 기뻤던 건 친구들을 만나러 나갈 때 더 이상 주눅 들지 않게 됐다는 거였습니다. 이게 바로 작은 습관 하나가 만든 변화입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통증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김순애님처럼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허리와 무릎 통증을 직접 악화시키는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플 때 본능적으로 그 부위를 세게 주무릅니다. 아픈 곳을 눌러야 시원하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허리가 아프면 허리를 꾹꾹 누르시잖아요. 하지만 이건 오히려 근육의 미세 손상을 유발하고 염증을 키울 수 있습니다. 통증 부위를 강하게 누르면 이미 손상된 근육 섬유가 더 찢어지면서 염증 물질이 분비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시원한 것 같다가 다음날 더 붓고 더 아픈 겁니다.
게다가 염증이 생기면 주변 근육까지 경직되면서 통증의 범위가 넓어지게 되죠. 한국생리운동학회 연구에 따르면 통증 부위를 직접 자극한 그룹보다 주변 근육을 이완한 그룹의 통증 감소율이 2배 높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픈 곳을 누르는 게 아니라 그 주변을 풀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무릎이 아프면 무릎 주변 허벅지를, 허리가 아프면 허리 주변 근육을 풀어줘야 하는 거죠. 통증은 그 부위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근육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69세 박성호님은 무릎이 시큰거릴 때마다 무릎을 세게 눌렀습니다. 처음엔 시원한 것 같았는데 하루 이틀 지나면 무릎이 더 붓고 뜨거워졌대요. 어느 날은 너무 세게 눌러서 무릎에 멍이 들고 부기가 심해졌죠. 걸을 때마다 무릎이 쑤시고 계단 오르내리는 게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법을 바꿔드렸습니다. 무릎이 아니라 허벅지 앞쪽 근육을 3분간 살살 마사지하도록 했더니 일주일 만에 통증이 빠르게 줄어들었습니다. 2주쯤 지나자 무릎 주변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걸을 때 불편함도 많이 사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3주차부터는 계단도 천천히 오를 수 있게 되셨고요. 통증이 느껴질 때는 아픈 곳이 아닌 허벅지 앞쪽이나 무릎 뒤쪽 근육을 살살 주물러 주세요. 무릎을 직접 누를 때와 허벅지를 풀 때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무릎을 누르면 그 순간만 시원하지만 허벅지를 풀면 지속적으로 편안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만 통증 부위에 멍이나 열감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지금도 아픈 곳을 직접 주무르고 계신가요? 근육이 차가워지면 혈류가 줄어들어 통증이 심해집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에어컨 바람을 많이 쐬시는 분들이 이 문제를 겪으시죠. 근육은 체온이 떨어지면 자동으로 수축하면서 딱딱하게 굳습니다. 이렇게 굳은 근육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줄어들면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일본 노년의학회 보고에 따르면 체온이 1도 떨어질 때 근육 긴장도는 약 15% 증가했습니다. 단 1도의 차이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그래서 관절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여름에도 무릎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72세 윤정자님은 겨울마다 무릎 통증이 심해졌는데 처음엔 그냥 날씨 탓이라고 생각하셨대요. 겨울만 되면 무릎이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걸을 때마다 뻣뻣한 느낌이 들었다고 합니다. 실내에 있어도 무릎이 시렵고 밤에는 이불을 덮어도 무릎만 차가워서 잠을 설쳤대요. 그런데 제가 온찜질을 권해드렸더니 매일 10분씩 하시면서 일주일 만에 무릎이 따뜻해지기 시작했습니다. 2주 만에 걸음이 부드러워졌고요. 윤정자님은 지금도 잠들기 전에 따뜻한 수건을 무릎과 허벅지에 올려두신다고 합니다. 겨울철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자기 전 따뜻한 수건을 허벅지 앞쪽에 5분 정도 대어주세요. 마사지 전 몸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차가운 근육을 바로 마사지하는 것보다 온찜질로 혈액순환을 먼저 촉진시킨 뒤 마사지하면 효과가 2배입니다. 다만 염증이 심하거나 부기가 있을 땐 냉찜질을 먼저 하고 24시간 뒤에 온찜질을 해야 합니다. 혹시 평소 무릎이나 허리를 차게 두고 계신가요? 특히 여름철 에어컨 바람을 직접 쐬는 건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의자 생활이 길면 허벅지 앞 근육이 굳고 골반이 뒤로 당겨져 허리 통증이 생깁니다. 텔레비전 보시거나 책 읽으실 때 무심코 2시간, 3시간 앉아 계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앉아 있으면 허벅지 앞 근육이 계속 수축된 상태로 유지되는데 이게 오래 지속되면 근육이 그 길이로 고정되어 버립니다. 그러면 일어설 때 골반이 앞으로 당겨지지 않고 허리가 과도하게 힘을 써야 하면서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한국운동과학회 자료에 따르면 2시간 이상 앉은 뒤 바로 일어날 때 근육 긴장도가 1.8배 증가합니다. 이 긴장도가 높을수록 허리 부담도 커지고 디스크 압력도 높아지게 되죠. 65세 이영철님은 텔레비전을 하루 5시간씩 시청하며 허리가 자주 뻣뻣했습니다. 아침에는 괜찮은데 저녁만 되면 허리를 펴기가 힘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소파에서 일어날 때마다 으악 소리가 나올 정도로 허리가 굳었대요. 한번 앉으면 일어나기가 무서워서 화장실도 참게 되고 그러다 보니 몸이 더 안 좋아지는 악순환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타이머를 활용하라고 권했습니다. 30분마다 알람을 맞춰놓고 울리면 반드시 일어나서 1분이라도 움직이는 거죠. 이영철님이 이걸 실천하신 지 2주쯤 지나자 저녁에도 허리가 덜 뻣뻣해졌고요. 한 달쯤 지나자 증상이 현저히 완화됐습니다.
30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1분만 다리를 흔들거나 허리를 가볍게 펴세요. 가만히 앉아 있을 때와 30분마다 일어날 때의 차이는 정말 큽니다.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 저녁에 몸이 굳지만 30분마다 움직이면 저녁에도 몸이 가볍습니다. 무리한 허리 젖힘은 오히려 디스크 압력을 높일 수 있으니 부드럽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 몇 시간이나 앉아 계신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생각보다 훨씬 오래 앉아 계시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관절은 수분으로 보호됩니다. 물이 부족하면 관절 사이의 윤활액도 줄어들어 마찰이 늘어나고 통증이 악화되는 거죠. 관절 윤활액은 99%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이 윤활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관절이 부드럽게 움직이지 못하게 됩니다. 대한노인건강연구소에서는 하루 1리터 미만의 수분 섭취군이 관절 통증 위험이 2.3배 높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갈증을 잘 못 느끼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마셔야 합니다. 70세 조미선님은 물 대신 커피를 즐겨 마셨습니다. 커피도 수분 아니냐고 생각하셨는데 카페인은 오히려 체내 수분을 배출시키거든요. 하루 커피 5잔을 마시면서 정작 물은 한 컵도 안 드셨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 관절이 점점 뻣뻣해지고 아침마다 몸이 굳는 느낌이 드셨다고 합니다. 제가 하루 6잔의 물을 나눠 마시라고 권했더니 처음엔 화장실이 불편해서 힘들었대요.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자 몸이 적응하면서 관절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걸 느끼셨고요. 한 달 만에 통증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확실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기상 후, 점심 전, 저녁 전 3번은 반드시 물을 한 컵씩 드세요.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지 말고 천천히 나눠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분과 안 마시는 분의 관절 상태는 6개월만 지나도 확연히 달라집니다. 오늘 하루 물 한 잔 제대로 드셨나요? 지금 당장 물 한 컵 마시고 오셔도 좋습니다. 한쪽 다리로 체중을 싣는 자세는 관절의 비대칭을 초래합니다. 서 있을 때 무의식적으로 한쪽 다리에만 힘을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렇게 되면 한쪽 무릎에는 체중이 집중되고 반대쪽은 힘이 빠지면서 근육 불균형이 생깁니다.
근육 불균형이 생기면 골반이 틀어지고 골반이 틀어지면 허리에 비정상적인 압력이 가해지는 거죠. 서울재활운동센터 연구에서 비대칭 자세를 1시간 유지하면 무릎 하중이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상태가 매일 반복되면 한쪽 무릎만 먼저 망가지게 되는 겁니다. 68세 정동철님은 한쪽 다리에 무게를 싣는 습관으로 허리 통증이 심했습니다. 처음엔 본인도 그 사실을 몰랐는데 제가 거울 앞에서 확인해 보라고 했더니 한쪽 어깨가 확실히 내려가 있더라고요. 오른쪽 다리에 체중을 실으니까 오른쪽 골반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척추가 휘어진 겁니다. 그래서 매일 거울 앞에서 양쪽 어깨를 맞추는 연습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억지로 맞추려니 불편했지만 2주쯤 지나자 자연스럽게 양쪽에 균등하게 체중을 실으시게 됐고요. 한 달 뒤에는 허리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거울 앞에서 서서 어깨와 골반의 높이를 확인하세요. 양쪽이 수평을 이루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죠. 비대칭 자세를 계속 유지할 때와 균형 잡힌 자세를 유지할 때 하루가 끝나면 통증의 차이가 확실히 느껴집니다. 다만 척추 변형이 심한 분은 혼자 하시지 말고 전문가의 지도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혹시 한쪽으로만 체중을 싣는 습관 있으신가요? 설거지 하실 때나 요리하실 때 본인도 모르게 그러고 계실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습관만 고쳐도 통증의 절반은 사라집니다. 제가 수백 명을 지켜보면서 확실히 느낀 사실입니다. 이제 통증을 줄이는 구체적인 3분 실천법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허벅지 앞쪽 근육은 허리와 무릎을 연결하는 몸의 중심축입니다. 이곳이 뭉치면 골반이 틀어지고 허리와 무릎에 동시에 통증이 발생하는 거죠. 많은 분들이 이 부위를 간과하시는데 사실 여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의자에 앉아 골반에서 무릎까지의 3분의 1 지점을 손가락으로 눌러주세요. 기분 좋은 통증이 느껴질 정도로 1분간 좌우로 문질러 줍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안 되고요. 살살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하시면 됩니다. 제대로 하고 계시면 근육이 서서히 풀리면서 따뜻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만약 눌렀을 때 통증만 느껴지고 시원한 느낌이 없다면 너무 세게 누르고 계신 겁니다. 손가락이 2cm 이상 깊게 들어가면 너무 센 거예요. 무릎이나 허리에 열감이 있으면 마사지 대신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염증이 있을 때 자극하면 오히려 악화될 수 있거든요. 지금 허벅지를 눌러보셨나요? 뭉친 느낌이 드신다면 바로 이 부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 딱 1분만 투자하셔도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발바닥은 전신신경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의 오목한 부분은 허리와 무릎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에요. 동양의학에서는 이 부위를 용천혈이라고 부르는데 몸 전체에 기운이 모이는 곳이라고 합니다. 의자에 앉아 발바닥 중앙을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 눌러주세요. 각 발 1분씩 총 2분이면 충분합니다. 처음엔 약간 아플 수 있는데 계속하다 보면 시원한 느낌으로 바뀝니다. 제대로 하고 계시면 발이 따뜻해지면서 다리 전체로 열기가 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당뇨나 감각 이상이 있는 분은 강한 자극을 피하셔야 합니다. 발바닥은 신경이 예민한 부위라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해요. 아침에 하시면 하루 종일 다리가 가볍고 저녁에 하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을 눌렀을 때 시원한 느낌이 드시나요? 그 느낌이 바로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무릎 뒤에 움푹 들어간 부위는 허리로 이어지는 혈류 통로입니다. 이곳을 슬와부라고 하는데 여기가 막히면 다리로 가는 혈액순환이 나빠지면서 통증이 생깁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부위를 놓치시는데 정말 중요한 곳입니다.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며 엄지로 뒤쪽을 3초간 눌렀다 천천히 뗍니다. 5회 반복하면 근육 긴장이 확실히 완화됩니다. 누를 때 숨을 천천히 내쉬시면 더 효과적이고요. 제대로 하고 계시면 종아리까지 시원한 느낌이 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정맥류가 있는 분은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혈관에 무리가 갈 수 있거든요. 지금 무릎 뒤를 눌렀을 때 따뜻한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혈액이 잘 흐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마사지를 마친 후에는 스트레칭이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 근육을 풀었으면 이제 늘려줘야 효과가 배가 되는 거죠. 갑작스러운 자세 변화는 근육을 놀라게 할 수 있으니 천천히 하셔야 합니다. 앉은 상태에서 다리를 쭉 뻗고 발끝을 당겼다 펴는 동작을 10회 반복하세요. 이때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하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스트레칭할 때 무릎 뒤가 당기는 느낌이 들면 제대로 하고 계신 겁니다. 하루 5분 꾸준히 이어가실 준비 되셨나요? 일주일만 해보시면 확실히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세 가지 마사지 후 따뜻한 물 한 컵을 마시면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 마사지로 풀린 근육에서 나온 노폐물을 씻어내는 거죠. 카페인 음료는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하세요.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며 깊게 호흡하세요. 물을 마시면서 오늘 하루 수고했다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 바로 따뜻한 물 한 잔 어떠신가요? 물 한 잔이 주는 위로가 생각보다 큽니다. 이렇게 매일 밤 단 3분씩만 투자해도 몸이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엔 귀찮으실 수 있지만 습관이 되면 하루를 마무리하는 소중한 의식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실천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됩니다. 통증은 노화가 아니라 잘못된 습관이 만든 결과입니다. 허리와 무릎을 아무리 주물러도 나아지지 않았던 이유, 그건 아픈 곳이 아니라 연결된 근육을 풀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관리로 통증이 쌓이면 걸음걸이가 무너지고 기운이 빠지면서 외출조차 힘들어집니다. 친구들 만나는 것도 손주들 보러 가는 것도 부담이 되죠. 그렇게 집에만 있다 보면 몸은 더 굳고 마음도 우울해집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3분 마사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혈류가 좋아지고 관절 주변 근육이 부드러워집니다. 그 결과 하루를 시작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산책도 다시 즐길 수 있고 친구들도 편하게 만날 수 있게 되는 거죠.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딱 3분만 허벅지 앞쪽을 살살 눌러보세요. 단 일주일만 꾸준히 해도 몸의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연골을 지키는 생활 속 습관 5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주변 아버님, 어머님께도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통증 없는 하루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부위부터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